세탁과 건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최신 AI 기술과 뛰어난 용량으로 세탁과 건조를 한 차원 높여줍니다.
Artlist.io.
세탁기는 21kg의 넉넉한 세탁 용량과 스마트 센서로 옷감에 맞는 최적의 세탁 코스를 자동으로 선택하여 세탁 효율과 옷감 보호를 동시에 실현합니다. 건조기는 17kg의 강력한 건조력과 건조시간 단축 기능으로 바쁜 일상 속 빠르고 깨끗한 옷차림을 완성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포함되어 편리함을 더하며 10% 환급 혜택으로 더욱 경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스마트한 세탁 솔루션으로 집안의 필수 가전, 삼성 그랑데 세탁기와 건조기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